자, 우리는 관계사라는 챕터에 들어왔지만 아직은 종속 접속사를 배운다는 생각을 까먹지 않으셔야 돼요. 우리는 아직 종속 접속사를 배우고 있는 겁니다. 그 중에서 명사절과 부사절은 이미 했고, 오늘은 명사절, 부사절 이미 했으니까 위에다 그냥 살짝 올려볼게요. 오늘은 형용사절을 배울 거예요. 명사절 접속사는 14개가 있었고 부사절 접속사는 너무 많아서 당장 외우긴 힘들었어요. 근데 오늘은 형용사절 접속사, 얘는 총 6개밖에 없어요. 적죠. 형용사절 접속사는 몇 개? 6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당장 다 외우고 갈 수 있습니다. 충분해요. 자, 이 종속 접속사는 명사절, 부사절, 형용사절 이렇게 있는데 오늘 형용사절 배울 겁니다. 자, 그 전에 앞서서 우리 종속 접속사의 특징 4가지 한번 적고 갈게요. 종속 접속사의 특징 4가지 얘기해 봅니다. 모든 종속 접속사는 뒤에 절을 취하고, 즉 동사가 있다는 게 포인트였죠. 그 절은 꼭 평서문 어순을 쓰셔야 됩니다. 의문문 어순 쓰면 안 된다. 특히 의문사, 의문문 어순 쓰지 말아라. 그리고 접속사 이름이 혹시라도 대명사로 끝나면 불완전한 절이 나와야 돼요. 그죠? 명사 자리가 비어 있어야 됩니다. 불완전한 절. 그리고 마지막 격은 절 내부에서 따주셔야 돼요. 이 네 가지는 항상 지켜주셔야 됩니다. 종속 접속사의 특징 네 가지. 모든 종속 접속사는 뒤에 절이 나오고 그 절은 평서문 어순을 쓰며 대명사 이름을 갖고 있으면 불완전한 절이고 격은 절 내부에서 따진다. 이 네 가지는 항상 머릿속에 가지고 계십시오. 자, 그리고 오늘은 우리가 형용사절 접속사를 배울 겁니다. 형용사절 가봅니다. 얘는 명사를 꾸며주는 절이에요. 형용사니까 명사를 수식하는 절입니다. 형용사절 접속사는 명사를 꾸며주는 절을 우리가 형용사절 접속사라고 하는데, 이 형용사절, 명사 수식하는 절 어떻게 생겨먹었냐면 명사를 꾸며줘야 되니까 접속사가 명사 뒷공무니를 졸졸 따라다니는 겁니다. 그러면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죠. 뒷공무니만 계속 쫓아다니면서 앞에 있는 명사를 꾸며주는 거예요. 이런 형태. 얘도 종속절이기 때문에 뒤에 절을 취하고 평서문 어순 쓰셔야 돼요. 똑같은 겁니다. 뒤에 절을 취하고 평서문 어순. 이게 바로 형용사절 접속사예요. 이때 용어가 있어요. 용어. 이 용어를 절대 까먹으면 안 됩니다.
용어. 이름들이 있어요. 이름. 이 형용사절 접속사를 우리가 관계사라고 부른다고 얘기했죠. 챕터 이름이 관계사잖아요. 그래서 그죠? 관계사. 수식을 받는 명사는 항상 앞에 있다 그래서 우리가 뭐라 불러요? 선행사라고 부를 겁니다. 앞으로. 앞으로 선행사라고 부를 거예요. 수식을 받는 명사는 선행사라고 부를 것이고요. 그리고 이 관계사 있죠? 이 접속사가 포함되어 있는 이 절, 관계사가 포함되어 있는 이 절, 이 절을 우리는 관계사절이라고 부를 거예요. 알겠죠? 관계사가 포함되어 있는 이 절을 우리는 관계사절이라고 부를 겁니다. 여기 별표 한 5개 정도 쳐볼까요? 네, 관계사절에 별표 5개. 왜 별표를 굳이 치냐면, 관계사 파트의 문제들은 관계사절만 잘 묶어도 반 이상 맞춘 거예요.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문제를 푸는데 관계사절이 나왔다. 그러면 잘 묶어주십시오. 그러면 그 문제는 일단 맞춘 거랑 거의 다름없어요. 근데 뭐 관계사절을 잘못 묶었다, 괄호를 잘못 쳤다, 그러면 그 문제는 맞춰도 의미도 없고 맞출 가능성도 별로 없어요. 그만큼 관계사절을 잘 묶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이거는 그냥 문법뿐만 아니라 독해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독해를 하는데 관계사절이 나왔다. 괄호를 열어. 근데 어디서 괄호를 닫을지 몰라. 그러면 혹은 잘못 닫거나 그 문제는 해석도 잘 안 되고 결국에는 의미가 없어요. 이걸 잘 묶는 게 가장 핵심입니다. 이것만 잘 묶으면 그 문제는 반 이상 맞춘 것이고, 그리고 가장 중요하다. 얘가 모든 것의 기본이에요. 관계사의 기본. 관계사절을 잘 묶자. 알겠죠? 관계사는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관계대명사라는 놈이 있고요. 두 번째는 관계부사라는 놈이 있어요. 관계대명사라는 것과 관계부사라는 것으로 나뉘어집니다. 관계사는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 형용사절 접속사예요. 관계대명사랑 관계부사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을 합니다. 제가 아까 몇 개 있다 그랬죠? 6개 있다 그랬죠? 관계사는 총 6개가 있다고 얘기했고, 형용사절 접속사, 관계대명사, 관계부사로 나눠집니다. 관계대명사는 여기 써있네요. 대명사 이름을 갖고 있기 때문에 뒤에 무슨 절? 당연히 불완전한 절이 나와야 됩니다.
관계부사는요, 당연히 완전한 절이 나와야 되겠죠. 됐어요? Yes. 대명사 이름을 갖고 있으면 불완전한 절, 부사 이름을 갖고 있으면 완전한 절이 나오는 것이죠. 자, 그럼 이제 종류를 드디어 이제 말해드리겠습니다. 관계 대명사의 종류 3개 있고요. 관계 부사의 종류 3개 있습니다. 관계 대명사의 종류는요, who, which, that이에요. 관계 부사의 종류는요, when, where, why 이렇게 세 가지입니다. 총 몇 개? 그래서 총 형용사절 접속사는 6개가 나오는 거예요. 6개. 아시겠죠? 딱 6개입니다. 어? What과 how가 빠졌는데 선생님? 제가 알기로 관계대명사에는 what도 있고 how도 있는 것을 알고 있는데 선생님, what과 how는 지금 왜 안 쓰신 건가요? 자, 얘네들은 관계사라는 이름은 있어요. 문법 이름으로는 있습니다만 우리는 지금 뭘 배우고 있죠? 형용사절 접속사를 배우고 있다는 점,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절 접속사를 배우고 있다는 점에서 얘네들은 여기서 빠지는 겁니다. 알겠죠? 얘네들은 형용사절이 없어요. 그 역할을 잘 여러분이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름은 있습니다만 역할이 없어요. 이름은 관계사라는 이름이 있어요. 하지만 형용사절의 역할이 없어요. 즉 저희가 배우는 게 지금 뭐냐면 명사를 꾸며줄 수 있는 접속사를 배우고 있는데 이름이 있다고 해서 여기에다 what이나 how를 집어넣어 버리면 돼, 안 돼? 절대 안 된다는 얘기입니다. 절대 명사 수식이 안 되기 때문에 얘네들은 지우셔야 됩니다. Way와 how는 같이 쓸 수 없다. 혹시 영어를 공부했다면 그런 말은 들어봤을 거예요. way, how는 같이 쓸 수 없다. way, how는 같이 쓸 수 없다. 이유는 그냥 암기하는 게 아니라 how가 형용사절이 없어요. How가 형용사절이 없기 때문에 명사를 꾸며줄 방법이 없는 거야. 그래서 way와 how는 같이 쓸 수 없다라고 우리가 외우는 것이죠. What과 how는 빠집니다. 어디서? 형용사절에서 빠집니다. 이름은 있지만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형용사절 접속사는 6개가 다예요. 물론 이 중에서도 또 격에 따라서 형태가 달라지는 게 있죠. 바로 요 놈은 항상 격 조심하셔야 됩니다. 매번 똑같아요. 얘는 격 조심하셔야죠. 알겠죠? 항상 얘는 격 조심하십시오. 좋습니다.